107문. 주기도문의 끝부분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답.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라는 주기도문의 끝부분은 기도할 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용기를 얻을 것을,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서 나라와 권세, 그리고 영광을 그분께 돌리면서 그분을 찬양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소원의 증거로 또 상달의 보장으로 아멘이라고 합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역대상 29장 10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해설입니다. 우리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주기도문의 두 번째 간구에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만들거나 넓힐 수 없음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집니다.
사람들이 지상에서 만드는 단점과 부작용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 사망과 애통과 곡하는 것과 아픈 것이 다시 없는 하나님 나라는 사람은 절대로 만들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만드셔서 영원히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그러한 권세가 있고 따라서 거기에 맞는 영광이 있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요한계시록 5장 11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만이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모든 피조물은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오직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만 돌려야 합니다. 다른 모든 존재는 스스로 그런 권세와 영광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조금 은혜로 받을 뿐입니다. 욥은 자신의 자녀들과 재물이 다 사라졌을 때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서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을 때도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하며 그 모든 일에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에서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옵니다. 다른 곳에는 생명과 권능과 영광이 없습니다. 잠시 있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우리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라는 맺은 말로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과 사역을 다시금 인정하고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무한히 풍성하고 깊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헤아릴 자가 없고 그의 길은 찾을 자가 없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고 그의 모사가 되겠습니까? 누가 주께 먼저 드린 것이 있으며 그래서 갚으심을 받겠습니까? 우리는 다음처럼 고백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11장 36절 말씀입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아버지께만 영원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대하십니까? 다니엘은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칠 것을 책을 통해 깨닫고서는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쓴 채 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지금 자기 민족이 겪고 있는 재앙과 저주가 조상들이 범죄한 결과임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에 의지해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니엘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들이 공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주의 큰 긍휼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격려를 받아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다니엘은 하나님께 주 자신을 위하여 기도를 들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고 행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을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신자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만 용기와 격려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